안녕하세요 꾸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파워뱅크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요즘에 캠핑이나 뭐 차박을 하시면서 차량에 파워뱅크들을 많이들 매립을 하세요. 저도 매립을 했고, 근데 이 파워뱅크를 매립을 하다 보면 이 파워뱅크 높이라든가 이런 안전성 때문에 조금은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걱정을 덜어줄 매립 전용으로 나온 파워뱅크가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비티에스 티 백이라는 모델인데요. 코리아 비티에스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는데, 자, 코리아 비티에스라는 곳은 기존의 인산철 배터리로 해서 카라반이나 캠핑카 등등 이렇게 배터리를 정말 오랫동안 만들어 온 회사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배터리에 대한 성능 면에서는 정말 믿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뭐 저도 이 배터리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정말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자세히 이 파워뱅크에 대해서 좀 자세히 한번 알아보고, 외관부터 이 배터리의 출력, 그리고 또 인버터를 이용해서 또 사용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차박은 내 친구라는 차박 카페가 있습니다. 그 카페에서 제가 테스터로 선정이 되어서 제품만 무료로 제공받아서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차박은 내 친구라는 카페는 저도 차박을 시작하면서 차박지라든가 또는 차박에 대한 정보 공유, 정말로 많은 정보들이 있어 가지고 저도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혹시라도 차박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제가 링크로 차박은 내 친구 카페 주소 남겨 놓을 테니까요. 한번 들어가셔서 차박에 대한 정보를 어, 나누는 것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아참, 그리고 이 비티에스 티 백이라는 이 파워뱅크를 판매하는 쇼핑몰 배터리 닥터스에서 같이 판매하고 있는 이 순수 정현파 일 점 이 킬로그램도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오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신 분에 한해서 추첨을 통해서 이 순수 정현파 일 점 이 킬로그램 한 대를 한 분을 추첨을 해서 나눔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업체에 말씀은 안 드렸지만 업체분이 수락을 하신다면 업체에서 한 대를 선정을 해서 드릴 거고요. 업체에서 아, 너무 부담스럽다 이런 부분이 있으시면 제가 협찬을 받은 이 순수정현파 인버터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를 한 분을 추첨해서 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댓글로 좀 신청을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업체 사장님 하나 협찬해 주실 거죠? 제발 해주시길 바라면서, 자, 지금부터 이 비티에스 백 파워뱅크 외관부터 성능까지 한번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블랙몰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차량의 매립용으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이 높이가 좀 낮습니다. 높이가 보통 백 암페어 배터리보다 많이 낮은 편이에요. 꼭 가로로 눕혀 놓은 것처럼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트렁크나 또는 스페어 타이어 자리 그런 부분에 매립을 하기가 좀 좋은 거예요. 이 높이가 높다 보면 이 위쪽에서 눌리는 뚜껑 때문에 설치 자체가 좀 어려운데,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옆으로 좀 길어졌지만 이 높이 변해서 낮아지면서 좀 어느 곳에 이렇게 매립을 하던 간에 좀 편리하게 매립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시면 주행 중 자동 충전 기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 파워뱅크 내부에는 주행 충전기가 매립이 돼 있어요. 주행 충전기 단자에 함께 제공되는 선만 배터리 단자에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시고 이렇게 꽂아만 주시면 차량이 시동이 걸렸을 때 자동차의 제네레이터 전압으로 해서 이 파워뱅크를 충전을 시켜주게 됩니다. 아마 주행 충전기는 이십 암페어가 들어간 걸로 알고 있고요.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용량이 백오 암페어 아워예요. 그래서 완전히 방전됐을 때는 약 다섯 시간 정도 운행을 하면 완충이 되는 그 주행 충전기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주행 충전기가 매립이 되어 있다는 것은 정말 편리합니다. 매립을 할 때 공간의 자유로움도 생기고요. 또 설치도 배터리 쪽에 다이렉트로 선 두 개만 연결을 하시면 누구나 주행 충전기를 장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사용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옆쪽으로 보시면 메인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메인 전원 스위치를 키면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오면서 전원이 켜지게 돼요. 이 전원 버튼을 끄면 모든 단자들이 다 off가 됩니다. 회로를 on off 시키는 전원 단자이기 때문에 지금 전원을 켰을 때 이쪽에 전압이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이 주행 충전 단자도 마찬가지고 출력 단자, 이쪽에 보시면 엑스티 육십 단자로 출력 단자가 있는데, 이 출력 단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시거잭이라든가 뭐 이렇게 멀티 파워 탭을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엑스티 육십 단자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 핀 단자로 이제 주행 충전기 선을 꽂을 수 있는 잭이 있습니다. 좀 큼지막한 잭으로 해서 이십 암페어 전류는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그런 잭을 사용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함께 제공되는 이 멀티 단자 십이 볼트 시거잭 단자를 이용할 수 있고, 이렇게 핸드폰 충전 이 구를 충전할 수 있는 이 멀티 단자도 함께 제공이 되는데요. 자, 이 부분은 약간 아쉬운 게 시가잭 포트가 하나만 더 들어가게 좀 더 크게 만들어졌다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이 엑스티 육십 단자로 된 잭을 이쪽 출력 단자에 꽂아줍니다. 그리고 전원을 켜주고, 전원을 켜면 이쪽에 전압이 표시가 되고요. 이렇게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오 볼트 이 점 일 암페어까지 이 구로 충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시가 포트는 이렇게 꽂아서 외부에서 일단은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단자도 함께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시가 포트를 꽂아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좀 높은 전류 한 십 암페어까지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이 매립된 파워뱅크로 외부에서 시가잭 단자를 이용할 때는 이렇게 보조 단자를 이용하면 십이 볼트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요. 자, 이 상부에는 전압계가 있는데 십삼 점 이 볼트라고 표시가 되고 있죠. 거의 지금 백 퍼센트 충전인데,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 전압으로 퍼센테이지를 측정하기가 힘들어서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나온 지금 전압만 그냥 간단히 참고로 하시면 되고, 칠십사 퍼센트라는 이 퍼센테이지의 용량 값은 믿지 않으시면 됩니다. 웬만한 전압계가 인산철은 용량을 표시를 하기가 힘들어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반대쪽 대전류 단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선을 연결을 해놨는데 이 선 같은 경우는 인버터를 연결을 해서 우리가 대용량, 아까 보여드린 이 일 점 이 킬로와트 순수정현파 인버터를 이용할 이 대전류 단자입니다. 그래서 이 대전류 단자에 이렇게 잭으로, jack by jack으로 인버터와 지금 연결을 해놨고요. 이제 조금 있다가 인버터를 사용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꽂아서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꽂아서 사용하는 인버터 전원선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는 이제 대전류 단자를 연결을 해도 되고요. 우리가 혹시나 외부에 파워탭을 연결을 할 때 좀 높은 전류값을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이 단자에 파워탭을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무게는 약 십삼 킬로그램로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요, 가볍지도 않습니다. 뭐 들고 다닐만 하긴 한데 일단 용량이 백오 암페어 아워여서 뭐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무게가 한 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성분이 들기에는 뭐 충분히 무게적인 부담은 좀 많이는 없는 것 같고요. 자, 지금 이 외부를 보시면 정말 튼튼한 재질로 돼 있습니다. 케이스 자체가 약간 강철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충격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좀 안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차량에 매립을 하게 되면 차량에서 이렇게 과속 방지턱을 넘거나 배터리가 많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안전성이 좀 뛰어나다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떻게 보면 외관은 정말 투박하다고 할 수 있어요. 정말 단순하죠. 매립형이다 보니까 정말 심플하게 나왔고요. 차량에 매립할 용도이기 때문에 출력 단자 하나, 그리고 스위치 하나, 좀 작은 출력 단자 하나, 그리고 주행 충전 단자 하나, 이게 다예요. 전압계까지 해서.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차량 밑쪽으로 해서 매립을 시킬 매립 전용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쪽에 따로 시가포트나 그런 부분을 설치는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배터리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 매립이 편리하고 주행 충전기가 달려 있어서 따로 별도의 주행 충전기를 설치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케이스가 정말 튼튼해서 충격이나 이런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좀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외관은 이렇게 살펴봤고 제가 이 배터리를 이용해서 방전기로 배터리를 방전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방전 테스트는 정말 훌륭한 결과가 나왔어요. 배터리 용량을 확인하기 위해서 방전기로 테스트를 해봤고요. 십 암페어로 방전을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뭐 약 여섯 시간 정도가 지나니까 육십 암페어를 소비하고 있네요. 이때 전압은 십이 점 팔 볼트입니다. 인산철의 특징이죠. 이 높은 전압대로 꾸준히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이렇게 구십이 암페어 소비를 하고 있어도 전압대는 십이 점 오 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백 암페어 소비했을 때는 십이 점 사칠 볼트가 나오네요. 마지막까지 십일 점 오 볼트까지 방전을 해봤는데 지금 백칠 암페어라는 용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블랙몰 파워뱅크 비티에스 티 백이라는 파워뱅크를 용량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실제로 이 스펙에 백오 암페어 아워를 뛰어넘는 백칠 암페어 아워라는 결과치가 나왔고요. 보통 이 표기값보다 약 십 퍼센트 정도 못 나오는 게 대부분인데 오히려 용량을 뛰어넘는 이런 모습은 정말 아, 최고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지금 파워뱅크 내부에는 백 암페어 지속전류가 가능한 비엠에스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시라도 에이씨 제품이나 좀 높은 출력 제품들을 사용을 할 때 백 암페어가 넘지 않는 선에서 사용을 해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제부터 이 인버터랑 연결을 해서 약 한 칠백 와트에서 일 킬로와트 정도, 한 백 암페어가 못 미치는 정도의 에이씨 전기도 한번 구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블랙몰 파워뱅크와 인버터 일 점 이 킬로와트 순수정현파를 연결을 했고요. 이제 전원을 켜서 이 오백 와트 소비 전력을 갖고 있는 온수보일러 모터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가정에서 지금 온수보일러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지금 이백이십 볼트 단자는 꽂아놨습니다. 자, 인버터의 전원을 켜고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자, 아주 잘 작동되죠? 자, 인버터에는 여기에 십이 점 팔 볼트 육십 헤르츠 이백삼십 볼트가 출력이 되고 있다고 표시가 되네요. 지금 출력은 아주 잘 되고요. 자, 이렇게 삼십 도 온도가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시죠? 지금 정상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고요. 뭐 오백 와트까지는 뭐 문제없이 뭐 열도 안 나고 아주 잘 사용이 잘 되는 모습이에요. 순수정현파 일 점 이 킬로와트까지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자, 이번에는 이 드라이기 천사백 와트인데 좀 오버 스펙이죠. 만약에 이 천이백 와트 인버터인데 천사백 와트를 연결을 했을 때는 자동으로 차단이 되는지 한번 보기 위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드라이를 연결을 해봤고요. 가장 먼저 일 단으로 차가운 모드 콜드로 한번 틀어볼게요. 자, 이렇게 약한 바람은 전류값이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잘 작동이 되네요. 그 다음에 약한 뜨거운 바람. 자, 뜨거운 바람도 작동은 아주 잘 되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이 터보로 틀었을 때는 일 점 사 킬로와트가 출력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꺼지지 않을까 싶어요. 아, 터보로 하니까 바로 꺼지네요.
자, 지금 집에 있는 에어컨을 돌려보고 있습니다. 지금 에어컨을 돌려보고 있는데 정상적으로 출력이 잘 되고 있네요. 에어컨이 아주 잘 켜지고 있습니다. 신기하네. 자, 지금 제 차량에 지금 매립을 해 놓은 상태고요. 기존의 제 파워뱅크 이렇게 주행 충전기를 별도로 설치를 해서 이렇게 전선들이 되게 복잡합니다. 주행 충전기로 들어와서 또 출력 쪽으로 또 나가줘야 되는 선이 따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복잡한 설치도 필요하고 좀 복잡한 면이 있는데, 이 피티에스 백 같은 경우는 이쪽에 주행 충전기 선, 이 메인 선만 그냥 꽂아 주시기만 하면 자동으로 주행 충전기가 매립이 돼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주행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설치가 되게 간편하고 매립이 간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좁은 트렁크 공간에도 이 부피가 작기 때문에 이 높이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나죠. 같은 파워뱅크라고 하더라도 이 높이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이런 좀 낮은 높이를 가지고 있는 비티에스 백 같은 경우는 이런 좀 좁은 공간의 매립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진짜로 블랙몰 피티에스 백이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어디에 놓더라도 좀 편하게 매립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블랙몰 파워뱅크 비티에스 백이라는 모델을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자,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본 결과 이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는 스펙으로 정해진 백오 암페어 이상의 용량이 나왔고요. 그리고 내부에 주행 충전기가 있다 보니까 단순한 연결로 우리가 일정하게 전류값을 안정적으로 이렇게 충전을 해줄 수 있어서 정말로 좋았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매립이 돼 있다 보니까 뭐 불편한 선이라든가 따로 어려운 연결이 필요가 없어서 정말 설치가 편했고요. 그리고 이 부피, 차량에 매립을 할 때 높이라든가 길이 이런 부분이 차량 매립 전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매립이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차량에 혹시 파워뱅크를 매립을 하거나 간단하게 백 암페어 정도 우리가 일상 캠핑에서 사용할 수 있는 파워뱅크를 찾으신다면 이 블랙몰 파워뱅크 차량에 매립할 목적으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자, 그리고 오늘도 이벤트가 있는 거 아시죠? 한 분을 추첨해서 이 순수정현파 일 점 이 킬로와트 인버터를 한 분을 추첨해서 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댓글로 댓글에 이 블랙몰 파워뱅크 코리아 비티에스에 대해서 이렇게 좀 좋은 말씀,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업체에서 선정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제가 추첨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업체에서 만약에 지원을 해준다면 업체 측에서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 중에 좀 좋은 힘 있는, 힘이 되는 그런 메시지를 뽑을 수도 있고요. 제가 추첨을 한다면 랜덤 추첨을 할 거니까요. 정말 공정하게 뽑는다는 점 참고하시고 지금부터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표는 칠월 일일 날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블랙몰 파워뱅크 비티에스 티 백이라는 파워뱅크의 리뷰를 마치고요. 조만간에 이 블랙몰 파워뱅크를 제대로 차량에 매립을 하고 주행 충전기까지 설치를 해서 주행 충전기에 온오프 스위치까지 또 별도로 설치하는 영상은 올릴 테니까요. 아, 그 영상도 많이 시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